안녕하세요. 한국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의 문동규 원장입니다. 한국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은 이천육 년 부산에서 부산현대최면 이에프티 센터라는 이름으로 최면 상담과 최면 교육에 특화한 전문센터로 출발하여 이천이십 년 현재 약 십오 년의 역사를 가진 센터입니다. 현재 한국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은 서울과 경기 지역을 담당하고 있으며 부산현대최면 이에프티 센터는 부산과 영남 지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저희는 미국의 여러 지역을 비롯한 호주, 영국, 프랑스, 인도네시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나라들의 십수 명 이상의 선생님들을 거치면서 최면 분야에 대한 보다 깊이 있고 특화되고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아왔습니다. 그 결과 울트라뎁스 프로세스라는 제삼 세대 최면 패러다임을 가진 특화된 최면의 영역을 한국에 도입했고, 뒤이어 이십일 세기 최면 상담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내담자 중심 최면 상담을 본격적으로 한국에 도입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로세대 최면 패러다임이라고 할 수 있는 메즈머리즘을 한국에 소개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한국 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은 에이비에이치라는 미국 최면치료협회의 최고 교육기관으로서의 지위와 아시아 지역의 울트라뎁스 프로세스의 보급을 담당하고 있는 유일한 울트라뎁스 한국 및 아시아 지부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급 최면 상담과 관련하여 내담자 중심 regression과 내담자 중심 파츠테라피를 지도할 수 있는 파츠테라피 공식 교육기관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메즈머리스머스라는 메즈머리즘 관련 교육기관이기도 합니다. 한국 현대최면 마스터스쿨은 제로 세대에서 제삼 세대 최면 패러다임에 이르기까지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담자 중심 접근법을 비롯한 전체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한국 현대최면 마스터스쿨 출신의 인증된 남녀 최면 상담 전문가 선생님들을 보유하고 있어 깊이 있고 체계적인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최면 상담 전문 센터이기도 합니다.